한 사십, 사십 분?
아니다, 사십오 분?
사십 분이 올 것 같은데?
맞아, 그 정도 걸린 것 같은데.
응.
우리 지금 낚시하러 가? 그럼 옷 갈아입어야겠네. 아! 와, 진짜 망했다. 나 옷 걸어놨던 거 옷 하나도 안 갖고 왔어.
어?
대박.
그 언니 이걸 이걸로 이러?
어떡하지? 아니, 옷이 없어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 옷걸이에다 이렇게 걸어놓고 그냥 왔어.
어. 어디서 어디다?
집에서.
언니 집?
응.
어머.
어떡하지?
뭐 어떻게 그냥 있는 거 입어야지.
나에게 있는 거라고는 잠옷인데요. 이거 하나 있어.
어, 바지 있네. 어.
이거, 아니, 이거랑 이거 레깅스 하나 있어.
위에 티가 없는 거지?
어.
티 이거 입어. 검은 거.
쭈니 거 입을까, 그냥?
이거 좀 작아. 이거 입어.
올검 됐어.
오를 검.
여러분, 광어랑 우럭 잡으러 가볼게요.
광어 광어. 광어 광어.
와, 네 시야, 준아. 네 시에 낚시라니. 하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낚시를 하러 왔어, 지금.
저 배가 일로 오는 건 아니겠지. 우리 경험치는 점점 쌓이고 있다고.
아, 혜진 언니 잠옷 입고 나온 게 너무 웃기고 잠옷밖에 없는 게 더 웃겨.
어머, 뭐야? 이게 뭐야?
애기, 애기 우럭.
애기 우럭 진짜 조그맣다.
에럭이야, 에럭.
빨리 보내줘.
기다려.
아, 쬐끄만하다. 귀엽다.
응.
빨리 던져줘, 물에다가.
귀요미.
여러분, 이것 보세요. 제가 거대 다시마를 잡았습니다.
이거는 그거야.
<laughs>
물린대.
일단 한 방에 갈게 그냥.
아. 왕다시마를 잡았어? 몇 자야? 일, 이, 삼, 사.
저희는 지금 모기와의 전쟁을 치르는 중입니다.
모기와의 전쟁.
너무 심한데?
왕모기가 물었나 봐.
나는 여기 발목만 나와서 발목만 물고 있어.
아니 왜 여기만 물린다고 안 해?
모기 진짜 많아요.
필요하게 해야 돼?
그거 다 하다 보면 풀려요. 어, 얘도 안 입고
응.
라면 먹고 진짜 낚시 갈 거야?
응.
안 졸려?
응.
새벽 여섯 시에 먹는 라면이다.
꿀맛. 광어에 빠진.
육자, 육자, 육자.
온통 광어.
엄청 크다.
육자, 육자.
지금 잃을 시간 없어.
아니, 이런 거 나온다고 해서 왔는데 왜 우린 못 잡는 거야?
음.
음!
어때? 꿀맛?
음! 지금 마음 못 자야, 마음.
마음 이미 잡았어.
와, 뭐야? 누가 봐도 광어 여긴 없지 않니? 도대체 어디에 광어가 있다는 거야? 물고기, 물고기 한 마리도 없는데?
물고기가 한 마리도 없어.
우럭?
봐봐이.
아버님 고고!
음.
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하나도 있어요.
그러니까 흔들기 갖고 지 마. 방울을 하나 딱 놔.
장난 아니지? 와! 대박! 어.
준준띠, 광어 나올 시간이에요. 일어나세요.
광어, 광어. 꿈에 광어랑 헤엄쳤어. 잡을 수 있을까? 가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작은 감독의 마음을 지금
그래요.
근데 그 그게 원래 그 걸리면
진짜?
자는데 시원하더라고.
아까 혜진이가 배를 낚더니 그다음에 사람을 낚으려고.
제 뒤로는 청풍호박이 보이기도 하고 오늘 정말 이곳에서 엄청난 에너지. 무서운데?
아니 뭐
우와. 음, 우와, 왼쪽 위에 위에 봐봐. 다 앉아있어.
아, 순서가 있나봐.
얘를 정모한다 여기서.
우와.
먹을 게 있나봐.
많이 먹어라.
좀만 더 앞으로 가보자. 와야, 저거네. 이 트럭이네.
뭐야, 뭐야?
이 트럭에 뭐가 있나 봐.
한 놈만 죽어.
잠을 자고 나왔더니 좋은 자리에 이미 사람들이 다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
못 잡아도 하나 둘 셋. 와!
거기다 놔.
그럼 이걸 치워 일단.
얘를?
어, 얘 핸드폰 또 갑니다.
잘 갔다 와요. 당근, 당근. 빨리 광어 잡아줘요.
광어 잡으러 갑니다.
우와, 구름이 예술이다. 광어를 잡고 싶은데 광어는 안 나오고 쬐끄만한 물고기들만 나오네. 혜충이들, 여기서 충충이를 찾아보세요. 과연 충충이는 이 중에서 누구일까요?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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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 거의 바다에 빠져 들어갈 것 같은 <laughs> 이 친구가 충충이입니다.
거의 선장이야.
<laughs> 닻을 올라! 아, 이 텐트 있으니까 진짜 좋다.
완전 편하지?
천국이야, 천국. 왜 이걸 진작 사지 않았을까, 우린.
맞아.
그래서 여기 포인트엔 또 뭐가 나와요?
여기요? 그냥 다양하게 다 나온대요. 아, 좀 잡아보란 말이에요.
짠! 볼락 잡았어요. 광어는 안 나오고 우럭 큰 것도 안 나오고 찌끄만한 우럭만 나오고 있어서 다 풀어줘야 돼요. 안녕. 잘 가라, 아가야. 또 잡았어요. 너무 쬐깐한 애들밖에 안 나와요. 얘도 살려주세요. 안녕. 오늘의 저녁은 페리카나. 짱 맛있겠다. 먼저 식사를 시작하셨네요, 아버님.
괜찮아.
자기도 이거 빨리.
쭈니는?
괜찮아.
괜춘, 괜춘?
와우.
자, 먹어봐.
맛있게 드세요.
와우.